번호 따는 법 두 번째 스킬. 이거 스킬 마스터 찍어 놓으면 나중에 헌팅할 때도 이거 써먹을 수가 있어. 오늘 배울 스킬은 아, 이것만 보면 안 되고 지난번에 알려줬던 찐따처럼 번호 따기 스킬을 마스터까지는 아니어도 좀 쓸 수 있다. 스킬렙이 십 렙, 만렙이면 뭐 칠 렙 정도 찍었다. 그러면 상호작용 스킬이 생기는데 원래 번호 따는 스킬은 사람이랑 장소 바꿔가면서 쓰는 거야. 웃으면서 번호 따는 법인데 영어로 a smile number steal. 어, 그럴싸한데? 아무튼 이 스킬은 주로 밤에 번화가에서 다수의 상대를 대상으로 하기가 좋다. 찐따처럼 번호 따기는 버스 정류장, 신호등, 주로 낮에 쓰기 좋은 스킬이라서 밤에 번화가나 술집 막 시끄러운 곳에서 쓰게 되면 타율도 안 좋고 진짜 병신인 줄 알아. 자, 스킬 찍는 법 알려줄게. Smile number steal. 즐겁게 웃으면서 은근슬쩍 대놓고 번호 달라고 하기. 은근슬쩍 대놓고가 포인트야. 흔히 밤에 번화가에서 번호 따거나 헌팅하는 애들 보면 과도한 개그 욕심이 미쳤어. 아, 지가 무슨 개그맨인 줄 알아. 그러면 솔직히 근데 반응은 좋다? 안 좋으면 좆된 거고. 근데 문제는 뭐냐면 목적이 여자 웃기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 번호 따려고 하는 거잖아. 근데 가서 광대짓 병신처럼 막 끼룩끼룩 하다가 돌아오면서 욕해. 아, 씨발년, 어, 쥐들끼리 술 먹는데. 아니, 그게 문제라고. 그러지 말고 은근슬쩍 가서 대놓고 말해. 매너 있게 당당하게 가서 인사부터 해. 젠틀하게. 자, 상황은 홍대 포차 다른 테이블에 가서 번호 따는 그런 상황인 거야. 뚜벅뚜벅뚜벅. 아, 안녕하세요. 번호 따려고 왔는데요. <laughs> 아, 여기 계신 분이 소주잔 꺾이는 각도가 아, 너무 섹시해서 아, 계속 보고 있었거든요. 아, 맘 같아서는 같이 한잔을 하자고 하고 싶은데 이제 이 옆에 일행분들도 계시고 자리 방해하는 것밖에 안 되니까. 아, 혹시 남자친구 있어요? 아, 썸남이나 애매한 남친 인정 안 되고요. 예. 가정파탄의 주범이 되고 싶진 않기 때문에 예, 남편이 있으신 거 아니면 번호 좀 알려주세요. 깔끔 그 자체. 이 정도면 유부녀 아니고서 번호 준다. 남친 있어도 없다고 하고 준다. 자, 메커니즘이 돌아가는 게 중요한데 상대방이 어떠한 무리에 속해 있는데 단순 친구, 직장 동료, 같은 과 모임 뭐 등등 어떤 단체, 어떤 모임인지 나는 모르잖아. 서열이 있는 모임인지 없는 모임인지 내가 번호를 따려가는 여자가 자리에서 누구랑 친한 거 누구랑 안 친한지 모르잖아. 그 자리에 세 명, 네 명, 몇 명이든 나 혼자 모두를 상대해야 된단 말이야. 어떤 성격의 누군지 더군다나 술까지 먹은 상태라서 몰라. 물론 다 잘, 잘 보일 필요는 없지만 최소한 사람 괜찮다, 나쁘진 않다 정도의 느낌을 거기 있는 사람 모두에게 줘야 돼. 거기에 수진이라도 있어봐. 너가 찍은 애 번호 따려면 거기서 수진이한테 결제 받아야 돼. 수진이 나대면 답 없어요. 그러니까 무리 두지 말고 무난평탄하게 멘트 치고 빠지는 거야. 여자의 모임 자리에 분위기를 너가 해치지 않으면서 띄워주고 퀘스트 성공했으면 빠지는 거야. 아, 바로 도망 나오라는 소리가 아니라 매너 있게 인사는 하고 와야지. 아, 번호 너무너무 고맙고요. 어, 방해한 것 같아서 죄송하고 어, 시간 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thank you. 연락할게요. 아, 맞다. 이름 뭐예요? 이렇게 이름 받고, 아, 저는 누구누구예요. 이름 주고 갈게요. 안녕.
그러고 되도록이면 거기 술집 빨리 나와. 번호 땄다고 계속 쳐다보면서 막 까불지 말고 사라질 땐 깔끔하게 사라지는 거야. Adiós. 그렇게 너가 꺼지잖아? 그러면 그 자리에서 지들 하던 얘기 안 하고 너 얘기한다. 어, 누구누구 닮았네, 뭐 어떤 느낌이네, 이름 모를 지들 지인 남자의 느낌이네, 뭐 걔보다 낫네, 어쩌네, 뭐네. 평가회가 시작된다고. 그 자리의 주인공은 너가 번호 딴 그 여자야. 그거 누가 했다? 너가 했다. 특별한 날까진 아닐지 모르지만 뭔가 재미있는 하루가 되지 않았을까? 이렇게 하면 시작이 좋다고. 그리고 꿀팁인데, 그러고 마, 그러고 나서 만났어. One night 할 거면 그냥 그날 비벼서 술 한잔 더 하자고 하던가, 아니고 진짜 연애하고 싶은 거면 나중에 술 기운 없이 맨정신으로 만나고 그러고 싶다고 해. 그게 존나 있어 보여. 간접적으로 나는 너에게 one night 대상으로 접근하는 게 아니고 그런 놈들과는 다른 사람입니다. 이게 어필돼. 그냥 밥 먹고 커피나 한잔해. 첫 만남인데 할 말 얼마나 많겠냐. 아니 할 말이 왜 없어. 그 자리 그때 그 사람들 언니냐 동생이냐 누구냐 친하냐 누가 병신이냐 어떤 모임이냐 친구냐 할 말 개많지. 그건 너네가 알아서 하고 이제 헌팅을 하려고 한다. 아까랑 똑같은데 멘트만 조금 달라. 매너있게 인사할 때 안녕하세요 번호 따려고 왔는데요 가 아니라 아, 안녕하세요 헌팅인데요 이렇게 들어가. 그러고 나서 섹시하다고 칭찬 한번 해주고 어, 저희도 세 명인데 자리 옮겨서 한잔 하자고. 더 간단하지? 아까처럼 모임의 방해 여부를 묻지 않는 이유는 알지? 어, 방해되니까 꺼져 뭐 이러면 끝나니까 안 물어보는 거야. 괜히 생각지도 못한 거 생각하게 할 수도 있고 공식적인 거절권을 주는 꼴이니까 묻지 마. 어, 뭐 그래도 꺼지라고 하면 그냥 꺼져주고, 원래부터 꺼지라고 할 상대였으니까. 오케이? 거기서 응용되면 너가 번호 따고 싶은 애만 아까 알려준 것처럼 따고 빠져. 잘하면 그 자리 끝나고 이제 빠질 애들 빠지면 술 먹자고 연락 올 확률 높아지니까 번호 꼭 따. 그리고 제발 술집에서 뭐 술 먹고 헌팅을 했으면 헌팅을 했지, 그 알바생한테 막 찝쩍거리고 막 에헤헤 뭐 그러지 마. 아, 진짜 병신 같아. 헌팅할 때도 안녕 나 누구누구야 막 이지랄하면서 막 병신짓거리 하지 마. 그건 병신 번호 딴 줄 알아. 멀쩡하게 와서 안녕하세요 하고 번호 따야지 멀쩡한 사람 번호 딴 줄 알지. 성대모사 개인기 진짜 제발 하지 마.